다음 그림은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인데 방정식 이거 합성함수지만 우리가 이걸 합성함수 구하는 문제는 아니고 이렇게 합성함수를 구할 때 이 부분을 치환하는 형태야. 그걸 꼭 기억해. 그래서 선생님이 fx를 t로 치환을 할게. 그러면 여기에서 쟤를 t라고 놓게 되면은 ft가 0인 거야. 그럼 이 그래프에서 ft가 0인데 여기에서 지금 보게 되면은 y좌표가 x는 0이야. 근데 어차피 t나 x나 똑같다고 생각을 해서 0 되는 값 두 개를 찾았어. 하나는 그래서 t가 마이너스 2고 하나는 t가 1이 나와. 근데 찾는 건 뭐냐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의 합을 구하래. 근이 3개가 나온대. 그럼 여기서 이제 t 대신에 이제 다시 fx를 집어넣는 거야. Fx가 마이너스 2고 fx가 1인 걸 찾는 거야. 그럼 fx가 마이너스 2 나오는 값부터 찾아보자. 마이너스 2 나오는 거 여기야. 그치? 그래서 여기서 교점이 하나 나와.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1 나오는 거야. 대충 1을 한 요 정도라고 할게. 그럼 여기가 y는 1이야. 그럼 교점이 이렇게 두 개가 나와. 요 세 근의 합을 구할 거야. 만약에 이 근을 직접 찾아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요 꼭지점 나와 있고 x절편 나와 있으니까 fx를 찾아서 y는 1 나오는 x값 두 개를 찾으면 돼. 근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어. 합을 찾는 거잖아. 일단 마이너스 2 나오는 건 얘 하나밖에 없지. 얼마 나와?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야. 근데 얘가 fx는 1 나오는 이 두 개의 값을 선생님이 하나는 알파, 하나는 베타라고 할게. 왜냐면 얘가 대칭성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쉬워. 이게 지금 대칭축이 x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. 그럼 알파 베타의 중점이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. 그걸 이용을 할 거야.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나누기 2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. 얘네들의 중점이 얘니까. 그래서 우리가 찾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1인 거야. 이해돼? 1 나오는 값. 그래서 여기서 이 두 근의 우리가 알파 베타를 찾는 게 아니라 서로 다른 세 실근의 합을 구할 거야. 어차피 이미 두 근의 합 구해놨고 이것도 합이 나왔으니까 다 더하면 마이너스 2분의 3인 2번이 답이 되는 거야.